얼른 닦고 가자, 퇴근하자. 조용. 죄송해요 여러분들. 방송은 좀 더럽죠?
안녕, 유튜브 구독해.
이거 처음이어가지고 이렇게 나야 나. 와 나야 나.
혹시 TV에 처음 출연해서 신난 잼민이랑 방송하는 기분.
나야 나. 저랑 동갑이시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응.
혹시 99년생?
응.
아, 전 빠른이어가지고.
아, 네. 얼마나 빠르신지 한번 뛰고 오실래요, 그럼? 혹시 꿈이 있으세요?
꿈이요?
네.
저 행복한 거요.
그러니까요. 행복하게 살고 싶어 하는 거는 누가 너 행복하고 살고 싶어 해! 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태어나 보니까 나 행복하게 살고 싶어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된 거잖아요.
응.
그리고 누군가 혹시 왜 이렇게 멍청한 표정을 하고 계신 거예요?
집중한 표정인데요?
집중한 표정이에요? 어떡해, 미안해! 싫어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든.
아, 근데 좋아하는 사람이 훨씬 많지.
고마워. 근데 싫어해도 그래도 고마워. 그게 나를 아는 것 자체가.
아, 근데 그게 나도 초반엔 그랬는데 존나 죽여버리고 싶지.
응. 널 싫어하는 사람?
응.
너 싫어하는 사람 많이 없을 것 같은데?
아니야, 많아.
왜 싫어해?
몰라.
멍청해 보인다고? 아니, 그게 아니라!
아, 악플러가 옆에 있잖아.
<laughs>
이제 팬미팅을 딱 열었어. 아 그래. 우리 팬들이 나를 너무 원하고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참여해주겠지? 팬미팅 오픈! 했는데 수십 석이 남아요. 팬분들이 적어도 부끄러워하지 말자고. 아, 왜 자꾸 내 방송 왜 부끄러워해요? 왜 니들 그렇게 방구석에서 맨날 재밌게 보면서 밖에 나가가지고 야, 너 뽀구미 뭐냐? 나 다른 거 봤어. 나 야동 봤어.
알로드릭 개그보단 개그맨들 코미디.
막 이러면서 왜 그러시는 거예요? 너네 소개팅남이야?
저기 왕주름이가 참고로
나 소개팅녀야?
161, 52 centimeters.
나 등장할게. 계시나요? 계세요? 오늘 소개
161이요.
탈락이요.
아직 등장도 안 했어, 개씨 새끼야.
161 국민님 키 161입니다.
저 들어갈게요.
아무도 없어요.
아니요, 왜 대답하셨는데요, 지금? <laughs>
다시 나가주세요.
안 사요.
아니, 한 번만 들어가 보면 안 돼?
전두 안 사요, 나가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저 급한 일이 생겨서
언제쯤이면 가능할까? 안 들리게만.
머리 감고 들어오세요.
혹시 냄새나. 아, 이게 아니잖아! 나 오늘 어디가 달라졌게? 화장도 있잖아. 뭐가 좀 달라진 게 있을 거 아니야.
코털 정리하셨나요?
목주름이 살짝 옅어졌나?
아, 나 진짜 열받아.
오늘 충치가 더 심해진 것 같아요.
나 오늘 화장하면서 엄청 잘 됐다고 생각했단 말이야.
눈썹이 진해졌나? 알았어, 이쁜 구미가 참어.
아, 좀 참아볼까?
입술이 빨간 게 너무 이쁘네요.
아, 이거 마법의 단어인데? <laughs>
구미 나중에 살쪄서 여캠 못하면 푸드파이터에서 먹방 스트리머 할 수 있어서 좋겠다. 인생 노선 바꾸기 쉬워서 부럽다.
응, 너 엄마. 만수무강하시라고요. 나 근데 어렸을 때부터 김민교 닮았다는 말 많이 들었다? 어머, 이거 진짜 나랑 닮았다. 김민교 닮은 여캠 어때요? <laughs>
내 고민은
근데 눈이 커도 있잖아. 예쁜 거 닮았다고 말할 게 많은데 김민교, 아 근데 뭐 물론 김민교 씨도 아주 참 잘생긴, 거짓말은 못하겠다. 죄송합니다. 야! 여러분들, 세상이 마음대로 안 풀리신다고요? 이거 하나면 돼. 이거 하나면은 그냥 어 뭐야? 아, 씨, 그래 그래 예 이렇게 해주거든요. 그러면 <laughs> 아 내가 원하는 거 다 얻었다 이렇게. 다만 주변에 사람이 안 남을 수는 있기 때문에 뭐 결국엔 근데 혼자 살아가는 인생이니까 좋은 꿀팁 알려드렸으니까 감사한 줄 아세요. 아 이게 뭐 하는 거야 진짜. 야 얘들아, 나 왜 이러고 사냐?
구미야, 그래도 돈 받고 하는 거니까 힘나지 않아?
야 너네 어떻게 하는 말마다 족족 개처 열받게 말할 수 있는 거냐?
구미양 며칠 전까지 역캠한다고 하더니 재능 찾아가서 다행이라 생각해.
야야야!
근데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학습 능력이 없는 거예요? 아님 컨셉으로 이러는 거예요? 보통 이런 거 할 때 바닥에 비닐 깔고 하지 않나요?
학습 능력이 없단 개소리라고 있네? 여기 바닥에 전체로 깔 비닐이 보통 가정집에 있어요?
이미 지금도 같을 땐.
내가 무슨 택배회사야? 있겠냐? 크리넥스에서 나오는 비닐봉지, 음식 담는 비닐봉지 한 올 한 올 다 깔아서 할까? 지능이 없는 거야?
유튜버라면 그 정도 비닐 하나쯤은 가지고 있어야죠.
저 새끼가
아, 구미양 근데 좀 꼼꼼히 닦아라.
내가 지금 신데렐라가 아니에요? 이게 니네 집이에요?
아, 구미 청소 개못하네. 나도 옆에서 도와주고 싶네.
너 그냥 내 옆에 있고 싶은 거 아니야? 님들은 그냥 제 옆에 있고 싶은 거고요.
우리도 지금 옆에서 도와주잖아. 야, 저기 덜 닦였다. 제대로 닦아라 좀.
시어머니들, 진짜. 얼른 닦고 가자, 퇴근하자. 조용. 죄송해요, 여러분들. 방송 좀 더럽죠? 죄송해요.
안녕하세요.
아, 죄송해요, 여러분. 방송 더럽죠? 아, 근데 왜 여기 죄다 마른 애들만, 못해 마른 애들만 자꾸 채팅 치는 거야. 패고 싶게. 아니 뭐 니네들 뭐 나름대로의 고민 있는 거는 뭐 그렇다고 하니까 알겠는데, 저는 평생을 50kg로 산 인간이라 좀 솔직히 좀 약간 기분 나쁘거든요? 뚱뚱한 애들만 채팅 쳐주세요. 좀 다이어트 하나 좀 예민하니까요. 183에 136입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네, 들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.
너네들이 말하는 그 작은 가슴이 몇 컵이에요? 이랬는데 씨발 B컵 이러면 C컵이야?
나는 너무 큰 거 안 좋아함.
꺼져 그냥!
C컵이 딱임.
나는 너무 큰 거 안 좋아함. C컵이 딱에. 야! 아 존나 열받네!
힘을 모르네. 난 골방파다.
C컵이 뭐 선심 쓰듯이. 아 나는 근데 막 너무 큰 건 좀 그래서 C컵? 이게 나는 너무 열받는다. 어? 근데 왜 타격받냐고요? 아 네? 왜요? 뭐가요? 타격 안 받았는데요? 아니요? 키 큰 남자 좋아하는 게 사실 정상이야. 이게 아니 나는 나보다 좀 왜소하고 키 작은 거 좋아해. 약간 이런 뭔가 이런 분위기 날 것 같은? 그러니까 남자들도 아 나는 뭐 가슴 큰 너무 큰 거보다 작게 아예 안 잡히는 수준이 좋아. 약간 이런 느낌 드는 것 같은데? 뭐야 또 뭐해? 뭐하냐고. 뭐야? 노래 좋아. 근데 나 이거 아는 노래야. 아, 근데 진짜 너무 징그럽다, 얘들아.
안녕하세요.
아니, 저기요, PK님. <laughs> 죄송한데 영어도 그렇게 하는 거 아니거든요? 텍스트로 <laughs> 링크를 이렇게 한다고 영도가 나오지 않아요. 내가 봤을 때 MZ 세대들이 아, 알겠다고.
안녕하세요.
이거 한 번만 봐주라오.
근데 이제 내가 하는 오빠와 아프리카 방송의 여캠 진짜 막 손에 꼽는 여캠들이 말하는 오빠의 그 느낌이 다르죠. 약간 거기서는 아 오빠 진짜 오빠 오늘 뭐 했어? 약간 이런 느낌이면 저는 아 오빠! 아 오빠 돈 좀 더 줘봐! 아 니 돈도 많이 벌면서! 아씨! 아 오빠라고 해주잖아 내가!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.
자, 내가 씻어줄게. 어때? 근데 너 그럼 넌 기억에 남는 팬이 있어?
나?
<laughs>
너 너무하다.
머리 가만히 있어래.
응.
하나, 둘, 셋. 오케이, 됐다.
어?
<laughs> 잠깐만.
그냥 이거 빼도 돼? 머리?
어, 빼도 돼, 빼도 돼, 이제. 코스프레 다 했잖아.
그치, 이제 끝났잖아.
어.
안녕하세요.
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걸어다닙니다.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.
와, 누나 승모근 좆된다 이렇게 달린 거예요.
아 진짜? 아 그게 약간 유래가 된 건가?
그래, 에, 그래가지고
어 나는 언제 뭐 어쩌다 시작됐지? 아 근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여기 목주름이 심해가지고 친구들이 보민아 너는 여기 턱 밑으로 망했어 이러더라고요.
이,
아유, 아유,
와, 오빠!
물소 재밌겠다.
감사합니다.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준상이 오빠. 내가 봤을 때 준상이가 오빠가 아니고 천기가 오빠야.
저 오빠가 식혜 5개 따가는 거예요.
야, 대단하다. 아유, 오빠! 저 20만 개면은 저 데이트할 수 있는데 저한테도 한번 해봐요. 밥 3끼 먹여.
아니 근데 내가 35,000개 쐈는데 저분은 얼마나 쐈길래 표정이야.
아침, 점심, 저녁 진득하게 만나보자.